너의 부모가 죽는다, 새끼가 죽는다, 사고가 크게 난다, 뭐 한다 하면서 구태먹는 사람들.
음, 음,
이런 사람들은 피해야지 돼요. 이 무당들이 대체적으로 구슬 뛰기 위해 겁박, 협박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 네 새끼가 죽어 하고서 구슬 시켜.
음.
네, 안녕하세요. 월악산 꽃도령입니다.
이제 그 유튜브 상에도 상당히 많은 선생님들께서 계시죠.
네, 대중화되다 보니까.
그렇죠.
네.
근데 이제 이 정직한 분들을 참 이렇게 뵈면 좋은데 좀 비정직한 분들을 만나게 돼서 그분들의 어떤 꾀임에 놀아나게 되는.
네. 근데 이거는 진짜 악순환인 것 같아요.
음,
메비우스의 띠처럼 당연히 그것에 속고 당연히 그것이 아, 내가 뒤통수를 맞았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, 이 무당들이 대표적으로 하는 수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
음,
근데 그 중에 몇 가지만 조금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, 첫 번째, 약간 이런 끼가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신기가 있다거나 혹은 이런 예감이 있다거나 혹은 다른 사람보다 조금 기가 센 것 같은 분들한테 하는 얘기들.
음,
큰 신이 오셨다 그래.
큰 신이요. 어,
아주 큰 신이 오셨대. 그 신을 받으면 잘 불린대. 무조건 잘 불릴 거래.
음,
무슨 수를 써서든 너는 잘 불릴 거다. 그러고 나서 결국에 신 받고 나면 500에 30짜리 월세방에서 초목 키고 소주 빨고 앉아있는 거야. 제일 문제가 그거야. 큰 신이라는 존재가 도대체 뭐냐는 거야.
음,
우리가 모시고 있는 신이란 존재의 가장 큰 신은 칠성님인데, 하늘에 있는 별인데, 그 신이 왔을까?
음,
걔한테만?
음,
어? 신의 높낮이가 어디 있겠어.
음,
그건 잘못됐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속아 넘어가지 마셔라.
음,
그리고 두 번째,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. 아, 이거 너 정말 대박나는 운이야. 이 운은 놓치면 안 돼. 그래서 굿했던 사람들이 많이 왔어.
음,
보통 사람들이 굿을 할 적에는 당연히 나한테 도움이 되는 운이 들어왔을 때 굿을 행합니다.
음,
그리고 또 한 가지, 나한테 불운이 찾아들었을 적에 사기를 당하거나 남들한테 손해를 입거나 관재가 든다거나 우환이 들을 적에 이거를 대체하기 위해 돈으로 때우기 위해 굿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.
음, 음,
근데 무조건 큰 운이 들었다 그래야지 대박이 나는 줄 알고 무조건 그렇게 하면 넌 돈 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야. 세 번째, 너의 부모가 죽는다, 새끼가 죽는다, 사고가 크게 난다, 뭐 한다 하면서 구태먹는 사람들.
음, 음,
이런 사람들은 피해야지 돼요. 이 무당들이 대체적으로 구슬 뛰기 위해 겁박, 협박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 네 새끼가 죽어 하고서 구슬 시켜.
근데 이제 진짜로 안 좋은 어떤 이 진짜 이 액이 껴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?
네. 네. 그러면 그거를 액땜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알려줘야지.
음,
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믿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놓고 나서 그 사람이 맞아요, 그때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하고서 고개 숙이게끔 만들어야지.
음, 음,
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죠. 너네 집에 무슨 좋은 운이 들어왔는데 돈을 우리 신당의 시주단지 안에다 갖다 집어넣어 놓고 나면 너가 더 잘 된다.
어,
그래서 그 돈을 갖다가 집을 사면 네가 대박이 난다.
어.
얼마 전에 정말 있었던 얘기예요.
제가 어디 방송에서 봤던 것 같아요.
네.
예.
얼마 전에 나도 직접 들었어.
음, 음,
허황된 얘기를 하는 거잖아. 근데 사람들은 그런 거에 넘어가거든요.
그러니까.
그래서 돈을 갖다 놓고 기도를 한 달 동안 붙였대.
네.
근데 20일 만에 그 무당이 야반도주를 한 거야. 이름도 몰라요. 성도 몰라요. 전화번호도 무슨 선불폰 같은 거 그런 걸 썼더만. 이런 사람들 많아요. 뭐 하기 위해 투자해라. 무당이 투자하라고 권하는 것들 있잖아요. 이런 거 웬만하면 안 해야 돼. 얼마 전에 우리 집에 손님이 왔어. 몇 년 전에 왔던 손님이. 제가 3년 전부터 다니던 선생님이 어디 카지노에다가 투자를 하라 그랬대.
어.
그러면 뭐 그걸 몇 배로 불려준다 그랬대. 없어졌어. <laughs> 아니 그 무당도 없어졌어.
카지노가요? 아, 쌤이.
이런 거 웬만하면 피해야 됩니다.
음,
그리고 또 가장 대표적인 거 있어.
네.
우리 선녀가 귀걸이 놓고 가래.
어,
우리 선녀가 목걸이 놓고 가래. 우리 선녀가 팔찌 놓고 가래. 우리 동자가 뭐 돈 달래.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
어,
신을 빙자해서 전달하는 거야. 우리 장군님이 담배 사오래.
음,
이런 거에 넘어가면 안 돼요.
음,
여러분들이 당연히 나의 길흉화복을 점치기 위해서 점집에 찾아가고 또 그 사람이 부족한 게 있으면 채우기 위해 굿도할 수 있고요. 부적을 쓸 수도 있고요. 치성을 할 수도 있고 초를 키는 행위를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행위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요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나의 결정에 의해서예요.
음,
강압적인 그 사람이 강압적으로 밀어붙이는 거에 의해서 무언가를 하면 안 돼요.
음,
지금 나오는 내용들의 대다수가 다 강압적으로 밀어붙이고 무언가 저 사람을 홀려서 저 사람한테 그거를 빼먹기 위한 수법 중에 하나거든요.
음.
그런 것들을 안 하게끔 여러분들도 단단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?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